한 놈 떨어지던데? 뭐 뭐야? 언제 오셨어요? 제 뒤에. 뛰었다. 오케이.
피해는 어느 정도죠?
최소한이요. 대원들이 하루 이틀이면 고칠걸요? 진짜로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요. 게다가 공명장치가 사라졌잖아요.
아, 믿어보죠.
제가 아까 옆에 빛의 보주 두 개 생성이라고 떴는데 그게 아이템 두 개 생성이란 뜻일 거거든요? 근데 안 보이네? 어딨어 템. 떨어졌나? 뭐 어쩔 수 없지. 몇 레벨이야? 십 레벨? 빨리 십일 레벨 깨야 다음 스토리 진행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찍을걸. 찍을 수 있구나. 공중에서 적을 처치하면 수류탄과 근접 에너지가 재충전됩니다. 어, 이거 좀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찍을 걸 그랬나? 지속시간 연장. 이것도 나쁘지 않죠? 궁극기. 새로 얻은 아이템. 속죄타우. 야, 좋은데. 좋아요. 빠른 여행 가서 저 퀘스트 한번 깨고 십일 레벨 빨리 찍어가지고 스토리 깨러 갑시다. 어디야? 여기야?
음, 사람들 가끔 여기 서 있는 이유가 퀘스트 같이 진행하려고 기다린 거구나. 나 혼자 끼야 되나요? 아무도 안 오네. 이야, 그래픽 좋아. 저기 토성의 이 부분은 뭐죠? 빨리 와. 십칠 초밖에 안 남았어. 둘이서 깨야 되겠군.
근무 중인 대원에게 알립니다. 범선이 접근하는 중입니다. 열신호로 보아 대포를 내리는 중입니다.
떨어져, 몰락자.
그냥 다 없애버리시죠.
어머, 대포다, 대포. 오글로 빵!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뭐야? 야, 한 방에 가버렸네. 무슨 일이야. 자, 이 전기체를 집어서 여기다가 딱 집어 넣으면 된다 이거죠. 그러면 와! 아니, 하나 더 있어야 돼? 나와. 전기체 어디 갔어?
됐다 됐다 됐다. 어머.
하, 됐어요. 보행 탱크를 파괴했어요.
몰락자에게 손실을 입히고 전술적인 우위를 확보했군요. 훌륭합니다.
그럼요. 이걸로 애들을 딱 빵. 전리품 획득을 안 하고 갈 뻔했네. 오! 유물 발견! 잃어버린 힘으로 가득한 물체를 찾았습니다. 이거 뭐죠? 여기 이게 유물이란 것 같네요. 뒤틀린 팔 보호구, 어록 성물. 공개 이벤트에서 적을 물리치고 동료 수호자들과 함께 싸우며 잃어버린 능력에 다시 불을 붙이세요. 요는 공개 이벤트를 계속해라. 십일 레벨만 찍으면 메인 퀘스트 진행하러 갈 건데요. 이 행성 말고 다른 데서 해도 되나? 그러면 계속 할 수 있겠죠? 적의 적. 추천 전투력 이백이십. 흠. 일단 공개 퀘스트 가봅시다. 요거잖아. 시추 설비 신태평양 생태도시. 야, 사 분이나 기다려야 돼? 공개 이벤트? 희귀 장비 준다 하지만 조금 그렇네. 알칸 가루는 도대체 어디 쓰는 거야?
기다리는 김에 주변에 사냥하면서 경험치 조금이라도 얻읍시다. 근데 애들이 없네? 뭐야, 알칸가루잖아. 어, 마법처럼 나왔네. 말하니까. 야, 아까 개고생해서 잡았던 그 친구네, 이거 보니까. 도망다니면서 짜증나게 했던. 아, 내가 궁극기 쓴다, 임마. 야, 쿨이 길게 되네. 꽤나 오래 지속되네요. 죽일 때마다 지속시간 증가 특성을 찍어가지고 아까보다 오래가네. 새로 먹은 아이템. 자동소총. 아, 너무 좋아. 데미지도 세고. 좋아요, 좋아. 이거야. 소총이 해야지. 십육 레벨이야? 엄청 고레벨이네. 아, 이게 그 퀘스트군요. 아까 추천 전투력 이백이십짜리. 제 전투력은 구십오입니다. 택도 없는 퀘스트군요. <clears throat> 보상도 웃겨. 보상이 알칸가루 네 개야. 이거 왜 해? 퀘스트로 나오는 몹들이 막 좋은 템을 주나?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것 같지가 않다. 어째. 구십짜리보다 이십이나 높은데도.
이십오 초. 이번 공개 퀘스트는 저 혼자 할 것 같군요. 야, 좀 무서운데? 아, 이 안으로 가야 돼?
의식 같네요.
놈들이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하십시오. 뭔진 몰라도.
어, 다행히 이 친구도 있네. 야, 왜 면역이야? 어머, 죽겠다, 야. 안 죽었잖아, 얘. 친구, 이거 뭐죠? 야, 뭔가 좋아 보이는데? 엄청 강해 보이는 친구가 나왔고. 왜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닌데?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잘해주셨습니다. 오늘 집중력이 좋으시군요.
어? 건틀릿 가득 참. 건틀릿이 뭐야? 이거구나. 다 분해합시다. 그러면 눈의 선지자.
백십오, 백십칠, 복원력, 워록 방어구. 밑에 이 표시는 뭐죠? 복원력, 워록 방어구. 회복력이 증가합니다. 이런 거 쓰잘데기 없는 거. 야, 한 번에 분해 안 돼? 한 번에? 이거 일일이 분해해야 돼, 내가? 와, 다음 레벨까지 얼마 남았죠? 절반만 채우면 되네. 그리고 이 친구도 별로 안 남았네? 한 번 할 때 꽤나 많이 차는구나. 가자. 공기 퀘스트 막 깨고
네?
살 수 있는 거 없어요? 공허 공격을 통한 처치. 나는 공허 공격 같은 거 할 줄 모르는데. 알칸가루 여기서 템 살 때 쓰는군요. 근데 전설 조각이 없어.
행운을 빕니다, 워록님.
고마워요. 공개 이벤트 하러 가자고. 나와. 삼 분? 빨리 할 수 없나 그냥? 어? 뭐야. 공중에서 수류탄을 던질 수 있게 됐네요.
왜지? 제가 그런 스킬 찍긴 했어요. 요거거든? 활공 중에 수류탄 투척 가능. 근데 이거 선택 안 해놨는데도 가능해졌네. 일 분 삼십 초나 기다려야 돼. 근처 돌아다니면서 애들 좀 잡다가 돌아옵시다. 어? 알칸, 알칸. 고가치 표적이 약탈품을 떨어뜨렸습니다. 어디냐? 오예, 나도 먹자. 딱히 주는 거 없고. 알칸 가루 이런 거 아무리 많이 줘봤자 전설을 못 먹으면 교환이 안 되니까 의미가 없네요. 삼십삼 초. 이 친구 이십이 레벨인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팔 초. 좋아. 어머.
근무 중인 대원에게 알립니다. 범선이 접근하는 중입니다. 열신호로 보아 대포를 내리는 중입니다.
떨어져, 몰락자.
그냥 다 없애버리시죠.
어, 아, 여기 왔구나. 난 저 친구인 줄 알았네.
아야. 야, 대포 내리러 오면서 깨알같이 한 방 먹이고 가네. 여기 아이템을 떨궜군요. 개꿀이네. 뭐야, 갇혔잖아. 자, 전기구체 집어서 제일 가까운 데 어디야? 여기군.